자, 이제 지금 부산에서 상경한 조성의 김장욱.
할게. 그림자, 그림자.
자, 딸 1호부터 돌아보시죠.
나이도 공부도 1등.
1등. 이야. 둘째 어떻게?
왕년에 한미모.
왕년에 어? 지금도 한미모인데? 그래. 도진사댁 셋째 딸? 나는 뭐야?
뭐가 날라가 버렸. 조반장.
조반장. 엄마 돌 수 있어? 돌아볼래?
돌아볼게.
뭐? 뭔데? 뭔데?
인생은 70부터.
78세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특별 MC를 모셨습니다.
아, 진짜요?
내 사랑하는 후배입니다. 김재희! 이상민. 제 개그맨 후배인데요.
조혜련 팔남매 단합대회 체육대회처럼 진행을 하기 때문에 먼저 최복순 여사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가만히 있어.
예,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안녕하세요.
어.
최복순 여사 개사입니다.
개회사래.
먼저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함께 모여준 우리 아들 조지한,
모든 것은 조지안으로서 시작이야.
딸 여섯, 며느리 하나, 손자 여섯, 손녀 하나, 감사합니다. 오늘 못 온 넷째 딸 너무 섭섭하고 그리고 하면서 싸우지 말길 바란다. 특히 조혜련이 싸우지 마라.
내가 왜? 뭐 나 언제 싸웠어?
애들아, 앞으로 이렇게 자주 자주 모이면 소원이 없겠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어머니 근데
발성이 너무 좋아.
<laughs> 야,
아, 개사.
멋지다.
어.
엄마 웃긴다, 우리 엄마.
세상에 없는 개사다.
어.
자, 이어서 여섯 번째 조혜숙 씨의 아들 조성우 군이 특별한 연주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그 특별한 연주에 맞춰서 애국가 제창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렇게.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입으로 하는 거야, 입으로.
뭐야 저거?
입으로. 이제 시작이야. 저렇게 조용하던 애가 갑자기. 야, 너무 웃겨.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전하세. 박수. 마이크 한번 줘보세요. 아우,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